영차, 영차, 영차. 안녕하세요. 몰라. <laughs> 안녕하세요. JOOJOO TV입니다. 자, 오늘은 야마하의 R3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아, 드디어 쿼터급 입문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야마하 R3를 타보러 왔어. 타보러 왔는데 일단 첫 번째 드는 느낌은 되게 가볍네요. 가볍고 양발이 거의 그냥 부담 없을 정도로 여성 유저분들께서 타셔도 부담이 전혀 되지 않을 만큼 173 기준으로 플랫하게 돼 있고, 혹시 보시는 여성 라이더분 계시면은 어느 정도 키까지 그냥 플랫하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키 173 기준으로 너무 편안하게 딱 되고 있고, 일단은 생각보다 빵이 있네요. 오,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뭐 디자인이야 뭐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다른 리뷰 충분히 R3에서 많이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첫 번째 느껴진 느낌은 가볍고, 나머지는 타면서 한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죠. 순정! R3 순정 상태 그대로. 지금 차량 여기 가드류, 프레임 슬라이더 돼 있고 나머지 다 순정이에요. 탱크 패드 붙인 것 같고, 사운드는 이 정도 느낌의 사운드입니다. 오케이, 이제 시승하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너 어디가? JOOJOO TV.
야오! <laughs> 자, 일단 첫 번째 느껴지는 포지션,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 <laughs> 포지션이 엄청나게 편안하다. 편안하다. 그래도 발이 딱 꺾여지는 게 앞으로 살짝 비스듬하게 갔다가 살짝 뒤로 이렇게 꺾여지네요. 뭔가 숙여서 핸들 knee grip을 하기에는 와, 진짜 무릎 바로 위에 팔꿈치가 그냥 딱 걸쳐지네. 그냥 여기 스탠다드하게 섰을 때는 그냥 편안한 자세? 정말 편안한 자세다. 이거 정말 편안한 자세네요. 닌자 400이랑 봤었을 때도 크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거친 진동이, 자, 서스펜션 느낌 그래도 꽤 탄탄한 것 같은데요? 4500에서 5000 초반의 RPM에서 약간 거친 진동감? 그러네. 4000 넘어가면서부터 4500부터 5000 뭐 500 사이에 거친 진동이 있고, 만 <laughs> 야, 재밌는 느낌이 슬슬 스물스물. 자, 제가 지금 이걸 타면서 닌자 400이랑 자꾸 견제를 한다라고 하면 안 되겠지? 그냥 이 R3의 포커스를 맞춰서 리뷰를 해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가벼운 무게감? 그래도 knee grip하고 조금 숙여야 되는구나. 조금 숙여야지 팔에 손목에 힘도 빠지고 은근히 손목이 살짝 꺾여지는데요? 이게 좀 가까워서 그러나? 핸들이 생각보다 좀 가까이 있어서 손목이 꺾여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타면 일단 편하네요. 자세 자체는 되게 편안하네. 순정인데도 사운드 나쁘지 않는데요? <laughs> 그래요? 자, 여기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까요? 12,500 RPM 넘어가면서 또 퓨어 컷이 걸리거든요. 여기 기아 스피드 램프가, RPM 램프가 뜨네요. 깜빡깜빡. <laughs> 재밌다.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래도 막 10,000 RPM 넘어가도 불안한 느낌 없네요. 서스펜션 느낌 탄탄한 편이고요. 움직임 있죠? 그냥 이렇게 휙휙휙휙 눕는 느낌은 R3보다는 닌자 400이 조금 더 회두성이랄까? 뭔가 몸놀림이 가볍다는 느낌은 닌자 400이 뭔가 geometric은 더 좋은 것 같아. 살짝 무거운 듯한 느낌이네요.
확실히 고속에서는 조금 불안한 느낌이, 서스펜션이 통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고속에서는. 그런데 잘 나가는데요. 제가 예전에 대구를 가는 길에 스크램블을 타고 대구를 내려가는 길에 이제 R3 오너님하고 거의 같이 한 1시간 정도를 같이 내려갔는데, 같이 다니면서도 답답함이 없었는데 그게 무슨 느낌인지 지금 알겠네요. 유턴 반경은 뭐 <laughs> 남아 돌아, 남아 돌아. 12,500rpm까지 그냥 시원시원하게 RPM이 올라가지고요. 고속에서 브레이크 능력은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뒷바퀴, 앞바퀴 브레이크 능력은 생각보다 브레이크 능력 좋습니다. 제가 보통 여기서 서스펜션 세팅을 먼저 테스트를 하고 고속을 타는데 오늘 길이 다른 곳에서 시작해서 서스펜션 느낌은 탄탄합니다. 탄탄하고 통통 튀는 느낌? 고속에서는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고요. 중립 잘 들어가지고요. 재밌다, 재밌다. 지금 화면이 <laughs> 너 왜 누워있냐? 야, 화면이 왜 누워있냐? 이거 큰일났네. 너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 언제부터 누워있었던 거야? 열기는 없네요. 제가 지금 엄청나게 조금 달렸는데도 크게 열기는 안 올라오네요. 열감 없고요. 살짝, 살짝 열기? 살짝. 클러치 레버를 약간 튜닝을 해 놓으셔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클러치는 가벼워요. 가벼운 편이야. 근데 닌자 400보다는 조금 압이 필요로 하네요. 닌자 400은 정말 가벼웠거든. 그거보다는 조금 무겁습니다. 무겁다기보다는 좀 더 와이어를 당겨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뒷브레이크만 풀 브레이킹 한번 해볼게요. ABS 앞브레이크만. 아이고, 아이고. <laughs>
구독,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